안녕하세요. 모나크 재밌게 즐기고 있는 이드입니다. 지금 현재 전투력을 28만 8천까지 만들었고요. 그리고 지금 733 스테이지를 돌파하고 있어요. 현 시점 기준으로는 랭킹 5위까지 올라왔고요. 저 같은 경우는 여기 광고 제거 28일 월정액 이거 7,700원 하나만 과금을 했습니다. 나머지는 다른 과금은 전혀 하지 않았고요. 어떻게 보면 거의 이제 무과금으로 하고 있는 거 마찬가지죠. 그럼 어떻게 이렇게 빠르게 전투력을 올릴 수 있었는지 그 방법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초반 성장 팁에 대해서는 제가 앞선 영상으로 좀 자세하게 설명을 드렸거든요. 축 상단에 링크를 남겨 놓을 테니까 혹시 못 보신 분들은 이걸 보시면 되고요. 이제 또 빠른 성장을 하시려면 이제 또 다른 컨텐츠를 좀 이용해야 되거든요. 여기 상점에 가서 1위 상점에 가시면 1위 구매 가능 상품들이 좀 있어요. 이런 것들을 다 구입을 해주시고요. 여기서 보시면 오만의 탑 이벤트 또 주사위도 구입을 하실 수 있잖아요. 여기 오만의 탑에서 제가 대박이 터졌습니다. 자, 지금 오만의 탑 5층까지 올라와 있는 거예요. 그래서 이제 6층까지 한번 도전해 봤고요.
지치면 안 돼요.
여기 13이 나오면 됩니다. 근데 첫 번째 숫자가 12가 나왔어요. 대박이 터졌죠. 그리고 나서 5가 나와서 6층까지 이겼고요.
멋져요.
그래서 총 500장 50개를 받아서 총 25,000 뽑기권을 걸렸습니다.
당신의 도전은 여기까지인가? 수고하셨습니다.
그래서 G스킬에 25,000장 뽑기를 진행을 했고요. 그래서 지금 G스킬 소환 레벨도 7까지 올라가 있어요. 이렇게 진행을 하시면 이제 스킬들이 대부분 다 이제 5성까지도 찍거든요. 이러면 도감에서 스킬 도감이 대부분 다 클리어가 됩니다. 그러면서 대량의 다이아를 습득을 할 수 있어요. 저도 이걸 통해서 6만 이상의 다이아를 모았고요. 그래서 다이아가 모인 걸로 커츠 픽업 뽑기를 진행을 했습니다. 지금 보시면 5300 정도까지 뽑았잖아요. 그렇게 해서 지금 천장으로 이미 2장을 받았고요. 좀 있으면 이제 또 한 장 받을 수 있죠. 한번 뽑기를 해볼게요. 오케이, 커츠 하나 더. 오케이, 커츠 잘 나옵니다. 자, 이제 또 천장으로 2개 더 받을 수 있죠. 이렇게 하면 커츠를 4개를 더 받은 거고요. 지금 사실 커츠가 이미 2성까지 돌파를 해놓은 상태예요. 또 돌파를 해볼게요. 이제 커츠가 3성까지 돌파를 했고요. 지금 또 영웅 레벨업도 엄청나게 했잖아요. 이것도 오만의 탑을 통해 가지고 2억 이상의 경험치를 먹었어요. 그 경험치를 이용해서 지금 레벨업을 다 한 거고요. 커츠 3성 달성 패키지 400다이아로 살 수 있는 게 나왔네요. 오, 커츠 하나 더 주네요. 좋습니다. 초반에는 오만의 탑에서 좀 약간 도전을 하긴 해야 돼요. 그래서 이렇게 좀 대박이 터지면 정말 초반에 빠르게 성장을 하실 수 있고요. 그리고 또 하나 이제 투력을 높일 수 있는 방법은 바로 장비 컬렉션을 또 이용하는 방법들이 있어요. 여기 보시면 이 플러스 1짜리를 먹었는데 플러스 5가 되면 컬렉션이 등록 가능하다 나오잖아요.
이렇게 5까지 만들어서 도감 등록을 하면 이렇게 투력이 또 200 플러스 245가 되고요. 그리고 현재 장비를 좀 보여드리면 지금 흉갑하고 장갑, 신발, 망토는 영웅을 쓰고 있고요. 나머지는 이제 희귀로 이렇게 쓰고 있습니다. 그리고 지금 액세서리도 두 개를 가지고 있잖아요. 이 액세서리는 어떻게 만들 수 있냐면 설명에 가서 영지에 가시면 세공을 할 수 있잖아요.
작업 후 보석을 감상하는 평화롭고 행복하지.
여기에서 이렇게 세공을 돌려놓으시면 이렇게 보상이 중간에 받을 수 있어요. 그래서 클릭하면 이런 식으로 7건을 완료했기 때문에 수령을 할 수 있고요. 그러면 목걸이하고 뭐 이런 것들이 들어옵니다. 그래서 여기서 나가면 이렇게 들어온 것을 확인할 수 있고요. 그래서 그리고 6에서 또 등록 가능하네요. 그럼 도감 등록하고, 저는 이미 더 좋은 게 장착이 되어 있기 때문에 그냥 컬렉션을 하는 거고요. 그래서 이렇게 이제 장비를 강화해서 장착을 하시거나 도감을 등록하시면 됩니다. 이건 또 플러스 8이네요. 그리고 하시다 보면 7강에서 날아갈 때가 있잖아요. 이거를 복구를 해서 진행을 하실 수도 있어요. 이 복구권은 낚시를 하면 얻을 수 있잖아요. 복구를 하면 다시 보호횟수 3개가 충전되고 이렇게 해서 이제 도감을 등록하면 되겠죠. 복구권은 이렇게도 쓸 수는 있어요. 이거는 이제 본장비를 다 어느 정도 맞추신 분들은 진행을 하시면 좋고요. 뭐 이런 것들도 복구를 해서 좀 강화를 하면 좋겠죠. 좋습니다. 이렇게 9강까지 만들었고요. 7강 이것도 한번 복구를 해서 9강까지 올려볼게요. 오케이. 오케이, 10강. 이런 식으로 해서 장비도 어느 정도 강화를 해주시면 되고, 그래서 장비가 이제 좀 강화가 된 상태에서는 아까처럼 컬렉션 템에 복구를 해서 컬렉션 등록해도 나쁘진 않아요. 그리고 한 가지 좀 유의하셔야 되는 게 있는데, 제가 지금 보시면 메인 퀘스트가 지금 막혀 있어요. 여기 영웅 경험치 던전 12단계까지 가야 되는데 제가 이미 입장권들을 다 썼습니다. 제가 아무 생각 없이 이 열쇠를 아데나 던전으로 다 받아가지고 지금 아데나만 난이도 20까지 올라가 있고 나머지는 단계가 그렇게 높진 않거든요. 그래서 열쇠 같은 것들이 나오면 열쇠를 바로바로 쓰지 마시고 여기서 이 메인 퀘스트가 뜨는 걸 보고 그거에 이제 수량을 맞춰서 열쇠를 받아서 클리어를 하시면 이제 메인 퀘스트를 계속 밀 수 있을 거예요. 지금 제가 메인 퀘스트는 600 스테이지 밑에서 지금 놀고 있어요. 이것 때문에. 그리고 생각보다 이 펫 먹이 주는 주기가 상당히 빠르게 돌아오거든요. 그냥 틈틈이 계속 주셔야 됩니다. 계속 주고요. 마찬가지로 반대 것도 이렇게 주시면 좋아요. 쓰지 않아도. 그리고 시간 가속권은 웬만하면 다른 데 쓰지 마시고 여기 주사위에 쓰는 걸 추천드려요. 주사위 레벨이 높아져야 이제 좋은 템들이 더 잘 나오기 때문에 레벨업 구간이 왔을 때 이렇게 50분 40분 기다리지 마시고 모아놓았던 시간 가속권으로 바로 레벨업을 진행해 주시는 걸 추천드립니다. 그리고 영웅 덱을 구성하실 때는 조합을 생각해서 덱을 구성을 하셔야 돼요. 예를 들면 터치 같은 경우는 세 번째 스킬이 2.3초 동안 모든 아군 피해 무효를 시켜주는 스킬이고요.
그리고 기사 같은 경우는 1.9초 동안 스턴을 걸기 때문에 이 보스전에서 기사 스턴이 상당히 좋거든요. 그래서 그리고 마법사는 이제 한 명한테 또 immune을 걸잖아요. 이런 식으로 스킬들을 좀 조합을 좀 잘 맞춰가지고 하시면 보스 클리어가 훨씬 더 편해지실 겁니다. 그래서 전투력이 정말 빠르게 올라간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, 오! 전설 양성검이 나왔습니다. 오, 대박 터졌어요. 오케이, 강화 잘 되고 있어요. 좋아 좋아. 잠깐 쉬고. 오케이, 30% 가자! 오케이, 3, 2, 1, 10! 아, 아쉽네요. 그래도 9강까지 올렸습니다. 이야, 투력이 플러스 6900까지 했어요. 그래서 이제 전투력이 30만 1000까지 올라갔고요. 개인적으로 요번 저니 오브 모나크가 이 키우기 장르에서 정말 게임이 재밌게 잘 나왔다라고 저는 생각이 들고요. 이 저니 오브 모나크가 글로벌에 동시 출시했잖아요. 그래서 이 BM 자체가 정말 라이트하게 설정이 된 것 같아요. 어떻게 보면 이제 제 투력이 이제 증명을 해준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고요. 이렇게 이제 다마고치처럼 캐릭터 키우는 걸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 저니 오브 모나크를 추천드립니다. 네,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